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주친구 호랭아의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콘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콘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 저는 조금 어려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보시면 이렇게 처음에는 주가가 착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오, 뭐야, 오늘 나락을 가는 건가? 어제 미국장도 빠졌는데 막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다시 반등을 쭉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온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 둘 다 너나 할 것 없이 외국인과 기관계가 매수하고 개인이 매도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환율을 또 체크해 봐야 될 텐데요. 환율 같은 경우는 또 올랐습니다. 그래서 천백구십삼 원 으로 지금 마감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장중에는 떨어졌었어요. 이렇게 좀 떨어져서 외국인이 조금 들어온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나서 장 끝나고 난 이후에 다시 이렇게 오르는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미국 같은 경우는 계속 이제 바이든의 리더십에 의구심이 생긴다 막 이러면서 지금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미국인의 뭐 세 명 중 두 명꼴 해가지고 육십육 퍼센트가 예, 의구심이 든다. 지금 요렇게 지금 얘기가 하고 있고, 인플레 대응이 실패했다라고 생각하는 게 칠십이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아마 긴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요거 관련해가지고는 또 어떻게 그러면 액션을 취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액션을 취할지를 예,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서 여기 오미크론 연준 긴축 등에 네, 달러가 강세이다. 그래서 환율이 내년 초에는 천이백을 찍을까? 뭐 이제, 이제 요런 기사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와 봤고요. 네, 상대적으로 미국 달러가 상승을 하면 올해 우리 원화 가치가 예, 십삼 년 만에 제일 많이 떨어졌대요. 금융위기 이후에 십삼 년 만에 제일 많이 떨어졌어요. 그 이유를 봤더니만 아무래도 오미크론 확산 속에서 예, 인플레이션이 되면서 물가 상승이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미국, 미준, 연준, 연준의 또 조기금리 인상, 그리고 우리나라 수출 증가 속도 둔화, 이런 것들이 원인으로 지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달러 환율이 조만간에 천이백 원을 찍을 수도 있다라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 조금 체크해 놓으시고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오미크론이 네, 지배종이 됐다라고 하면서 예, 첫 사망자가 발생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고요. 요거 관련해가지고 지금 보시면 원래 지난달 말까지만 해도 신규 확진자의 구십구 점 오 퍼센트가 델타 변이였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네, 조금 이제 판도가 바뀐 거죠. 예, 조금 판도가 바뀌면서 오미크론이 거의 지배를 했다. 거의 신규 확진자의 칠십삼 퍼센트가 오미크론에 감염된 것으로 보여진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 조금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오미크론이 비상이니까 바이든이 이십일 일 특별 연설하겠다. 그래서 이제 백신 접종 권고를 예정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특별한 별 얘기를 못 들었어요. 그래서 요거 관련해가지고는 네, 한 번씩 체크하시면서 또 어떻게 어떤 기사들이 쏟아질지를 지켜보시면서 내일 장을 맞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도 지금 여기 중환자실 병상 가동률이 팔십 퍼센트 육박하는 걸로 알려져 있다고 하니까 아마 의료 좀 그런 체계에서 조금 더 위험해질 수 있다라는 긴장감이 계속 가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미국과 러시아가 이제 네, 둘이 약간 지금 막 좀 사이가 안 좋잖아요. 그러면서 러시아 안전보장 요구의 대화를 시작을 하겠다. 그래서 합의 가능성이 있다. 뭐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는데 요거는 기사적으로는 이렇게 쓸 수 있지만 일단 나중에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좀 약간 심상치 않긴 하더라고요. 왜냐면 러시아가 지금 대유럽 가스 공급을 네, 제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렇게 된다고 하면 유럽이 예, 조금 이제 춥게 겨울을 보내야 되는 상황이 생겼대요. 그래서 요거 관련해가지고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유럽의 본격적인 추위가 닥치면 천연가스를 이용하는 예, 전력 생산 차질로 전정 상태가 일어나고 난방에도 차질이 빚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우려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관련해가지고 이제 또 어떠한 네, 어떠한 조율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지금 요런 기사들 쏟아지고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중국의 자자오에 네, 결국 디폴트, 네, 십사조 연쇄 디폴트 위기라는 기사가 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중국의 부동산이 약간 이렇게 거의 도미노 형식으로다가 계속 약간 이렇게 채무를 네, 원금과 이자를 상환하지 못하면서 무너지는 상황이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읽어보셔야 될 것 같아서 챙겨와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코로나 백신을 열심히 맞고 있고요. 어느 순간 또 이렇게 완전 접종이 팔십, 팔십일, 팔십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다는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코로나 확진자는 다행히 지금 조금 줄었으나 네, 결국엔 다시 한번 폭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피해 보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소상공인의 방역, 방역, 방역 지원금, 네, 백만 원 이십칠 일부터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업시간 제한 대상부터 한다고 하니까 이런 것들 혹시, 어, 내가 해당 사항이다 하시는 분들은 잘 챙기셔서 네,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네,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고요. 그리고 나서 오늘, 그래서 오늘 한번 증시를 체크해 봐야 될 텐데요. 전일보다 조금 올랐어요. 영 점 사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이백구십칠 오 점 영삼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한번 그거 볼까요? 원래 이렇게 박스권이잖아요. 계속 이 박스권 안에 놓여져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뭐 중간값 정도 하면 요 정도 되거든요.
요 정도 됩니다. 예, 요 정도 되는데 일단은 이 중간값은 아직 안 터치하고 이 위 상단에서, 예, 박스권 상단 부분에서 논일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요. 요 상태에서 좀, 음, 제발 바닥을 다져주고 올라가는 모습이면 참 좋을 텐데 여기서 이제 어떤 또 흐름이 나와줄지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요렇게 여기 중심가까지만 좀 내려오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예, 여기를 깨면 또 이 하단부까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현재 조금 올랐죠. 네, 그래서 보시면 지금 코스닥은 영 점 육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구백구십육 점 육공 포인트로 장을 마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보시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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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박스권이 있는데요. 요 박스권 아주 큰 걸로 그렸을 때는 이 중심값이 한 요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건 너무 크니까 그냥 안에서 좀 더 작은 박스권을 원래 제가 하던 대로 놔두면 한 요 정도 됩니다. 요, 요 중심에서 이제 여기 육십일 선 라인에서 왔다리 갔다리 조금 하고 있었는데 여기를 지금 아주 오늘 강하게 아래로 밀어 내렸다가, 예, 다시, 예, 그래도 끌어올린 모습, 그래서 약간 망치형 캔들처럼 나와가지고 매수세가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요 상태에서 이제 내일도 다시 또 매수세가 붙으면서 또 이 앞에 있는 이 음봉을, 네, 장악하는 흐름이 나와줘야 될 것 같고요. 그러지 못하면 다시 여기 박스권 이 여기 밑에 있잖아요. 여기까지 또 내려올 자리가 있다라는 거, 네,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아, 너무 어려운 장이었고요. 네, 오늘 약간, 네, 저는 조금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너는 오늘 뭐 했냐 주식줄랭아라고 물어보신다면, 네, 저는 오늘 또, 아, 저 나름 고군분투를 했는데요. 저는 약간 단타 칠 때, 아, 자꾸 추격 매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 또 반성을 조금 해야 되는 날이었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단 로보로보가 좀 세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야 이건 따라 들어가야지 이러면서 <laughs> 어, 이런 거 따라 들어가야지 이러면서 따라 들어가가지고, 네, 여기서, 예, 사고팔고 사고팔고 열심히 사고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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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팔고를 해가지고, 예, 아주 전투적으로 치렀지만 일 점 일팔 퍼센트 수익을 얻고 나왔고요. 그리고 에스넷도, 네, 요것도 네, 그때 스카이님께서 한번 얘기해 주셨었는데 삼성 관련해가지고 좀 올라주지 않을까 싶어서 가지고 이제 딱 오늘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오늘 딱 들어갔더니만, 어, 조금, 조금 제가 너무 고점에 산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를 손절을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갈 자리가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한 번 더 물타기를 했죠. 그리고 나서 조금 기다렸더니만 여기서 싹 슈팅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때 딱 매도 걸어놨는데 알아서 팔렸더라고요. 그래서 일 점 이일 퍼센트 수익을 내, 나왔고요. 그리고, 어, 오늘 아주 그냥 핫이슈였던 일동제약 같은 경우는요. 얘는 어, 여기서 아주 고점에서 들어가가지고, 예, 아주 고점에서 들어가서 여기 앞을 뚫어주나 하고 들어갔더니 역시나 뚫지 못하고 쫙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얼른 손절했거든요. 근데 오늘 보니까 여기서 아주 그냥 막, 막, 막 그 뭐지, 하락 브이알이 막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고요. 그래서 이거 지금 혹시나 핫다 하신 분들은 좀 괜찮으실 수 있는데 그런 거 아니고 여기 위에서 혹시 들어가신 분들은 오늘 아주 그냥 네, 힘드신 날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뭐 오늘 이게 개미털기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아직 경험이 이런 부분에 좀 부족해가지고 내일 한번 지켜보고, 에, 이게 진짜 개미털기면 내일 날아오를 것이고 그게 아니면 내일 못 날아오르고 더 빠지겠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같이 지켜보자고요. 어떻게 될지. 그리고 동진쎄미켐, 아, 제가 아주 짜, 너무 짧게 봐가지고 여기서 짧게 들어갔거든요. 근데 여기서 파동이 조금 죽길래 안 되겠다 싶어서 잘랐어요. 그래서 아주 약손절하고요. 더 지켜봐야지 했다가 다른 종목 보, 보느라고 얘를 놓쳤는데 나중에 좀 잘 올라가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보실 수 있고요. 지에스이 오늘 이거 가스 관련해가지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한번 손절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수익을 얻었는데 요때, 요때 자른 게 조금 커가지고 요게 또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 요때 수익 얻은 걸로. 그래서 너무 아까웠고요. 그래서 얘도 오늘 조금 네, 손실로 마무리가 됐고, 그 이후에 옴니 시스템, 제가 약간 그 고점에 자꾸 따라 들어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도 옴니 시스템도 고점에 따라 들어가가지고 결국에 손절을 했고, 세종메디컬은 잘랐습니다. 오늘 안 되겠어가지고 얘가 오늘 보니까 여기 아래까지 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뺀다고 하면 조금 힘들어지겠는데 싶어가지고 일단 예수금을 챙기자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 지금 여기 양봉의 시가까지도 뺄 자리가 있고, 만약에 더 떨어진다고 하면 이런 데까지 그냥 쭉 빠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되면 대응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잘랐죠. 그래서 얘도 오늘 잘랐고요. 그리고 동방 같은 경우는 어, 오늘 흐름이 조금 약간 뭐, 아, 올라갈 거야 막 이런 느낌은 아니었는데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약간의 기대감이 있어가지고, 예, 여기서 샀었잖아요. 그래서 제 평단을 조금, 예, 제 평단 근처까지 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러면 한번 좀 매수를 해서 불타기를 한번 해볼까 이래가지고 조금 더 샀죠. 네, 조금 더 사가지고 현재로서는 조금 마이너스이긴 한데 그래도 뭐 나쁘지 않고요. 네, 나쁘지 않고 요 정도면 뭐 내일 어느 정도 움직여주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방이나, 예, 근데 대형 포장이 너무 많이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지금 잘라야 되나, 예, 지금 고민을 조금 하고 있는 상태예요. 네, 왜냐면 요렇게 슈팅을 쌌다가 이렇게 많이 눌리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근데 솔직히 이게 눌리는 걸 거래량 없이 그냥 빠지는 거라서 처음에 눌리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많이 빼니까, 아, 확실히, 어, 확실히 그냥 잘랐다가 다시 잡는 게 훨씬 더 이득인 것 같아요. 그냥 마이너스 폭을 계속 키워갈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게 너무 어렵습니다. 그거를 자꾸 계좌 관리를 하면서 빠르게 잘라내고, 예, 마이너스는 많이 들고 가지 말고 뭐 이런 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은 진짜 약간 멘탈이 약간 호돌도돌한 날이었고요. 그래서 아이즈비전 다행히 오늘 양봉을 뿜어줘가지고, 아, 이렇게 되면 저점을 높여주면서 한번 올라가 줄 건가 뭐 이 생각이 들어서 얘는 자르지 않았고요. 얘도 만약에 내일 조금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탈출할 계획이고요. 일단은 지금 디케이앤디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 보시면 오늘 아주 그냥 장대 음봉으로 아주 그냥 아래로 내, 밀어내렸다가 다시 매수세로 다시 끌어올리긴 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너무 많이 좀 빠지고 있어가지고 요거는 그냥 일단 공부할 겸 제가 지켜본다고 했으니까 지켜보도록 할게요. 네, 조금 더 빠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요거는 일단 여기서 역사적 신고가 찍고 나서 이렇게 너무 많이 빼가지고 개미를 터는 건가 라고 하기에도 너무 많이 빼요. 그래서 요거는 좀 지켜볼게요. 네, 요런 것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알로이스나 뭐 다른 다르게 뭐 무상증자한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이랑 조금 느낌이 다르네요. 그쵸? 얘는 근데 아직 들어오지는, 물량이 들어오진 않아가지고 얘도 이제 나중에 어떻게 움직일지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약간 장이 저는 조금 애매했던 것 같아요. 수익, 그러니까 수급이 몰리는 뭐 로봇주나 이런 애들은 진짜 괜찮았거든요. 근데 제가 그거를 잘 따라가질 못해가지고 조금 애매하기도 했고, 어, 그래서 오늘은 조금 생각이 많았던 날이었고요. 어, 일단 그쵸, 반성을 해야죠. 어쩔 수 없죠. 열심히 복귀를 하면서 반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장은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하고요. 아무튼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내일도 파이팅 해보자고요. 행여 뭔가 러시아랑 또 뭐 우크라이나랑 뭐가 안 좋다는 둥, 예, 중국이랑 또 미국이랑 뭐가 어쩌다는 둥, 혹은 뭐 오미크론이 너무 심해졌다는 둥, 뭐 그래서 셧다운을 할 거라는 둥, 이런 얘기가 나오면 갑자기 주가가 다 쫙쫙쫙쫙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계좌 관리 하시면서 대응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내일 또 한번 단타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약간 관심 종목으로 보고 있거나 하는 종목들은, 네, 제가 그 코스닥 종목 전 종목 돌려보기 때 말씀을 드리거나 아니면 그 이제 뭐 그 스카이님이 이제 저한테 오셔가지고 얘기해 주시는 종목들을 제가 공부해서 영상으로 따로 제작해서 올리기도 하니까 그런 것도 조금 참고하시면서 본인의 어떤, 어떤 그런 매매 포지션이나 그런 거에 따라서 조금 참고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조금 체크하시면서 네, 열심히 잘 해보시길 바랄게요. 파이팅 하고요. 저만 잘하면 되겠죠? <laughs> 아우, 너무 어려워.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태친교랭아의 주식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